오늘은 집에서 파는 것 같은 감자 삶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먼저 오늘의 주인공인 감자를 준비해주세요. 준비한 감자는 깨끗한 물을 부어 흙을 제거해주시고요. 감자 깎기를 사용해서 껍질을 잘라줄 겁니다. 껍질을 사용하는 요리도 있지만 오늘 요리는 껍질을 벗겨서 한번 만들어 볼게요. 감자를 다 깎았다면 오늘의 주인공 뉴슈가를 준비해주시면 되는데요. 뉴슈가는 설탕을 너무 많이 넣기 부담스러울 때 활용할 수 있는 좋은 식재료입니다. 물 이백 밀리리터 부어주시고요. 뉴슈가 반 스푼, 소금 한 스푼을 넣은 뒤에 감자를 절여줄 겁니다. 이렇게 십 분간 감자를 절여주시면 그냥 먹는 것보다 훨씬 더 맛있게 드실 수 있는데요. 마치 밖에서 사 먹는 것처럼 달달하고 짭짤하게 드실 수 있을 겁니다. 십 분이 지났으면 뒤집어서도 약 십 분간 절여주시고요. 적당한 냄비에 감자를 올린 뒤에 반이 잠길 정도로 물을 부어주세요. 뚜껑을 닫고 약 십오 분간 감자를 조리해주시고요. 너무 강한 불에 하면 밑면이 탈 수도 있기 때문에 중불에서 중약불이 좋습니다. 감자는 허약해진 위의 기능을 강화할 뿐만 아니라 각종 영양소가 풍부한 식재료인데요. 건강에도 좋고 맛도 좋은 감자를 간단하고 맛있게 만들어 보자고요. 십오 분이 지났다면 뒤집어서도 약불에 십 분간 조리해 주시고요. 뚜껑을 닫고 잘 조리해 주시면 정말 맛있는 감자 요리가 완성되어 있을 겁니다. 잘 익은 감자에 분을 내시려면 젓가락을 사용해 휘휘 저어주시면 되는데요. 화면처럼 분을 내신다면 드실 때 조금 더 포슬포슬한 식감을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짠! 정말 맛있는 찐감자가 완성됐습니다. 이제 제가 한번 맛있게 먹어볼게요. 별다른 양념을 넣지 않았지만 달콤하고 짭짤한 감자가 너무 맛있습니다. 집에서 삶았지만 가게에서 파는 것만큼이나 맛이 좋은데요. 여러분들도 집에서 감자를 활용한 맛있는 요리를 만들어 드셔보세요. 감사합니다.